여러분 안녕하세요. 캠핑메이커 장대리입니다. 오늘은 항상 찾아뵙던 곳이 아닌 새로운 곳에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부산입니다. 어, 부산 정관에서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 바로 이곳은 캠핑메이커의 제이 공장입니다. 바로 뒤쪽으로 보이는 캠핑메이커의 간판이 보이시죠? 보통 캠핑메이커를 찾아보시는 손님분들께서는 어? 캠핑메이커 너무 찾기 힘들어요. 찾아오기 쉽지 않습니다. 라는 얘기가 많으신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다 쉽고 간편하게 다가가고자 기장 정관의 제이 공장을 마련하였습니다. 네, 우리 부산 지점에 왔는데 아무래도 우리 지점장님을 안 뵐 수가 없겠죠? 우리 지점장님 한번 소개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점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캠핑메이커 부산지점 지점장 정진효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지점장님, 우리 손님들이 지금 에스유브이 차박 평탄화가 아주 반응이 좋거든요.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그 <laughs> 혹시 그 비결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비결.
네.
비결은 손님하고 대화를 하고 손님이 가장 원하는 부분을 최대한 맞추려고 노력하는 게 비결이 아니겠습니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만족도가 좋은 거군요.
예.
요즘 이 평상시에 타는 차로 이 차박 평탄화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왜 손님들이 이렇게 차박 평탄화를 많이 찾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어, 음, 캠핑카 같은 경우는 비용도 많이 들고, 그리고 하는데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리고 차박 같은 경우는 저렴한 비용으로 일상생활에서는 승용차로 사용하시다, 그 다음에 주말에는 간단하게 야외에 가서 차박으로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차박을 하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군요.
예. 예.
여기 딱 보면 이 막 나무의 이런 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깔끔하고 완성도가 높은데 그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지점장님?
예. 비결이라고 하면은 뭐 오래된 노하우하고 경험 아니겠습니까?
아, 자신감이 넘치시네요.
예.
<laughs> 그러면 이 산타페 같은 경우는 고무나무인가요?
예, 고무나무입니다. 고무나무에 그 무광 색칠을 해서, 예, 그렇게.
아, 아, 그래서 무광과 유광의 어떤 차이가 있다면요?
어, 무광 같은 경우는 나무 본연의 색깔을 질감 그대로 살릴 수가 있고, 유광 같은 경우는 잔기스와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무광을 선호를 많이 합니다, 손님들께서.
예, 이렇게 손님
이 작업도 어떻게 끝나게 될지 완성작이 또 기대되게 됩니다.
예, 기대해 주십시오.
네, 지점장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보니까 이번에도 이 에스유브이 평탄화를 진행하는데 손님들 상담해 보면 실제로 이 시트랑 이 트렁크 공간이 어떻게 평탄화되는지 그걸 궁금해하세요.
예. 네. 예.
그러니까 시트와 이 원목이 이 보면 일직선상이 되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이때는 어떤 방법을 이용하셔서 이걸 일직선의 구도를 맞추시는지.
아. 잠깐만 있어주세요.
네.
이게 수평자라는 건데, 수평자를 이래 놓았을 때 이 물방울이 정중앙에 이렇게 와야 됩니다.
네네.
그래야, 예, 물방울이 정중앙에 와야지.
아, 정중앙이요? 아, 제일 가쪽에 이 검은 선 기준으로 조금이라도 밖으로 쏠리면 수평이 아닌 거군요.
예. 예, 안 맞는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거는 상태가 수평인 걸로 맞춰 놓으신 거네요.
예, 맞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원목 작업을 먼저 하기 전에 일치되는지 먼저 확인하고 일 차적으로 만들고, 그 나무가 맞으면 원목나무로 다시 제작을 합니다.
어. 아, 그렇군요.
예.
그러면 여기 이 폭과 길이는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시는지?
싼타페 차량 같은 경우는 와이드가 천백십, 저희 말로는 천백십이라고 손님들 말로는 일 미터 십 이렇게 나옵니다.
네.
예.
그러면 지금 그러면 지점장님 계획에 현재 이 평탄화 작업의 길이는 최대 어느 정도 빼실 예정이신지?
백십일 이렇게 나옵니다. 네. 한 이 미터 나올 것 같은데 정확하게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
아, 이 미터 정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세로 길이가, 어, 손님들 말로는 백구십구가 나오겠습니다.
어, 그러면 매니저님, 우리 에스유브이 차량 같은 경우에 평탄화 작업은 금액은 어느 정도일까요?
예. 예. 어, 나무마다 틀리겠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 고무나무로 작업을 했습니다. 고무나무 같은 경우는 백오십만 원에 이루어지고 있고, 멀바우 나무라고 있습니다. 멀바우 나무는 조금 더 올라가는데 그렇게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예, 캠핑메이커 부산 지점으로 오시면 친절한 상담과 보다 더 원활한 작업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